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사십삼 회 기출문제입니다. 보험계약법. 음, 이천이십 년도 기출문제죠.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다음 중 갑이 이, 보험금 지급을 청구할 수 있는 경우, 음, 유효한 보험이 어떤 거냐 이런 뜻이죠. 음. 그러니까 보험자의 보험 책임이 인정되는 경우, 어, 보험금 지급 책임이 인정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 이런 뜻인데요. 옳은 거 찾으라 했습니다. 갑이 무진단 계약의 청약과 함께 월납보험료 십만 원 중, 자, 이게 여러분 월납보험료를 주의하셔야 돼요. 월납보험료는 매월 내는, 음, 지급하는 돈이죠. 음. 그럼 그 금액 다 지급해야 돼요. 음. 보험료, 상법에서 보험료 전액이라는 단어는 월납보험료가 아니고요. 예. 일시납을 이야기해요. 예. 이제 그것을 분납해서 내는 것이 이제 월납인데, 뭐 연납해도 되고요. 예. 그런데 월납의 경우에는 그게 보험료 일부라고 하죠. 그런다면 월납보험료 십만 원, 십만 원 다 내야 돼요, 지급을. 근데 구만 원 지급했으니까 월납보험료 전부 지급 안 한 상태죠, 지금. 음. 삼, 승낙을 기다리는데 삼십 일 내 납부 통지 받지 못한 상태다. 요거 지급을 다 한 상태에서 납부 통지 못 받고 삼십 일 지나버리면 계약이 성립된 걸로 되는데, 음, 승낙한 것으로 보니까. 근데 구만 원 지급했으니까 통지 못 받았다도, 통지 못 받았다면 승낙이 안 된 거죠. 그러면 이 사고 발생해도, 어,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음. 자, 갑이 화재보험계약 청약하면서 보험료 전액 지급했다. 예. 칠 일 만에 인수 거절 통지를 받았다. 요거는 청약 거절 통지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승낙 거절인 거예요. 승낙, 승낙을 거절한 거예요. 승낙을 거절하면 계약 성립 안 해요. 음. 근데 그 이후에 십 일째 되는 날 화재가 발생한 경우니까, 어, 보험계약 자체가 성립하지도 않았던 겁니다. 음. 갑이 신체검사가 필요한 질병보험에 가입하면서 월납보험료 전액을 지급했단 말이죠. 근데 신체검사, 신체검사를 받아야 책임이 개시되는데 받지 않은 상태에서, 어, 구십 일이 경과했을 뿐이고, 또 암진단 받았다고 하지만 신체검사 안 받았기 때문에, 예, 보험료 월납 전부 지급했다 하더라도, 월납보험료 전액 지급했다 하더라도 책임 개시가 안 됩니다. 예.
자, 갑이 자동차 보험계약 청약하면서 보험료 전액을 지급하였고요. 보험자가 납부 통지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직 승낙 전이죠. 근데 청약 다음날 보험사고가 발생했는데, 예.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보험자가 특히 청약을 거부할 사유가 없다. 그럼 요거 책임져야 되는 거잖아요. 어, 승낙 전 보상 책임이죠. 예. 사 번이 정답입니다. 사 번이 정답. 승낙 전 보상 책임은 한 문제 정도는 거론할 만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음, 예를 들어서 사십삼에서 출제했으니까 사십이에서 출제 안 했다면 사십삼에서 한번 낼까? 이 생각은 간절한 거죠, 출제위원들. 반대로 하면 사십삼에서 냈으니까 사십사에서 안 나올 수도 있고 지문으로 채택될 수는 있어요. 예. 그럼 어쨌든 여기서 사십삼에서 정답으로 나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약을, 청약을 거절할 사유가 없어야 됩니다. 그죠? 예. 청약 거절할 사유가 존재한다는 것은 보험자가 입증해야 된다는 것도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런 약간 초점을 달리해서 출제할 수 있거든요. 예.